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입니다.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아멘. 오늘 맥추절을 지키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그 목사님을 향해서 감사 목사님 이렇게 불렀습니다. 무슨 뜻인지 알 겁니다. 이 목사님은 무슨 일에든지 감사하는 분이었습니다. 잡초를 뽑고 있는 목사님에게 사탄이 다가와서 이렇게 속삭입니다. 당신이 감사 목사 맞습니까? 이 땡볕에 땀을 흘리며 잡초를 뽑는 것이 감사합니까? 날마다 자라나는 이렇게 많은 잡초를 보고서도 감사합니까? 그럼에도 목사님은 잡초를 뽑으면서 이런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잡초가 메뚜기처럼 이리저리 마음대로 뛰어다니지 않고 그 자리에 가만히 자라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드리면서 잡초를 뽑으셨다고 합니다. 감사라고 하는 헬라의 단어를 보니까 유카리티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단어 안에는 헬라의 또 하나의, 하나의 단어가 들어있는데 카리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카리스는 은혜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자, 그러니까 감사의 어원이 은혜라는 겁니다. 즉, 감사는 은혜에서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은혜와 감사는 어떤 관계일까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은혜는 무엇입니까? 베풀지 않아도 되는 것을 베푸는 것, 이게 바로 은혜입니다. 하지만 마땅히 베풀어야 할 것을 베풀어야 했다, 베풀었다면 그것은 은혜가 아니라 요즘 소위 말하는 정의가 되는 겁니다. 내가 당연하게 받아야 할 이유가 있어서 받았다라고 하면 그것은 은혜가 아니라 정의입니다. 그래서 돌려줄 필요가 없는 겁니다. 하지만 은혜는 내가 받을 자격이 없는데 내가 받았습니다. 그러면 돌려드려야 하는데 무엇으로 돌려드립니까? 감사로 돌려드려야 되는 겁니다. 구약에 보니까 이 감사라고 하는 단어가 그 야다와 토대라고 하는 합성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마음의 샘줄기라고 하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깨달아진 사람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마음이 샘줄기 같아서 그 안에 감사가 솟구쳐 오르는 이것을 가리켜서 감사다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서양 속담에 보니까 이런 말이 있습니다. 행복은 언제나 감사의 입으로 들어와서 불평의 입으로 나간다 그랬습니다. 있는 것을 보며 자꾸 감사하면 기쁨이 생기지만 자꾸 없는 것을 보며 비교하면서 나는 왜 이렇게 없느냐, 왜 이렇게 가난하냐, 왜 이렇게 불행하냐 그렇게 하면 있는 기쁨마저도 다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절입니다. 보리맥자를 씁니다. 맥추 그 보리를 추수를 하고 하나님께 첫 그 열매를 드리면서 드렸던 절기가 바로 맥추 감사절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성경에 보니까 구약 시대에는 세 가지의 절기가 있었습니다. 맥추절 외에 유월절이 있었고 수장절이 있었습니다. 유월절은 뭡니까? 오늘 영상에 보셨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로 지냈습니다. 이스라엘이 그 땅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그랬습니다. 오늘 영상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구원의 손을 내미신 겁니다. 이게 바로 유월절입니다. 또 하나 수장절은 추수감사절 그렇게 부릅니다. 가을에 모든 곡식을 추수를 합니다. 그리고 일주일 동안 광야로 나가서 천막을 쳐놓고 그 안에 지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올 한 해 부으셨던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는 절기가 바로 수장절입니다. 이 세 가지의 절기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반드시 지켜야 할 절기인 겁니다.
일 년에 세 번씩 꼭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가서 이 절기를 지켜야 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루살렘 가까이 사는 사람들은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금방 다녀오면 됩니다. 하지만 아주 먼 데에 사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남쪽의 헤브론이나 북쪽의 갈릴리 사는 사람들은 당시에 뭐 교통편이 있었겠습니까? 비행기를 타고 오겠습니까? 뭐 케이티엑스를 타겠습니까? 오랫동안, 오랜 시간 동안 걸어와야 되는 힘겨운 그러한 일들입니다. 현실적으로 일 년에 세 번 절기를 지키는 거 불가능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한 번 지킨 사람도 있을 것이고 한 번도 지키지 않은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 세 개의 절기를 반드시 지키라고 성경에 명령하셨던 겁니다. 옵션이 아니라 선택이 아니라 반드시 지켜야 할 의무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랬습니까? 이 세 절기의 공통점은 감사라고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감사의 신앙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이 절기를 주시는 겁니다. 왜 요즘 우리는 보리 농사도 짓지 않는데 맥추절을 지키라고 하시는 것일까? 그 이유 역시 동일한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의식이 우리 안에 점차 실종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를 회복해 하시기 위해서 오늘 현대에도 우리가 맥추 감사절을 지키는 겁니다. 자, 우리는 맥추 감사절을 지키면서 하나님께 세 가지로 감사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지난 육 개월 동안 우리를 도우셨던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해야 하는 겁니다. 에벤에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는 겁니다. 에벤에셀의 유래가 이렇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스바에 소집을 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금식을 합니다. 회개합니다. 여러분, 회개의 주된 내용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엄청난 축복과 은혜를 부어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은혜를 망각하며 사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배은망덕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범죄하였습니다. 은혜를 모르는 짐승처럼 살아갔습니다. 그러면서 통회하며 자복하게 됩니다. 근데 하필이면 그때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을 침공하기 위해서 이제 다가오게 됩니다.
그때 사무엘은 블레셋과의 전쟁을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회개의 기도를 들으사 우리의 백성들을 블레셋의 손에서 건져내 주시옵소서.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됐겠습니까? 칼과 창을 들고 그들에게 맞서지 않았는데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십니다. 큰 우레를 발하셨다. 블레셋 군대를 어지럽게 하셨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패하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다만 기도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에 기적으로 응답해 주셨던 겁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그들이 미스바와 센 사이에 돌을 하나 딱 세웁니다. 그리고 그곳을 에벤에셀이라고 불렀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누군가는 말할 겁니다. 뭐 감사할 게 있습니까? 아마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감사는 찾는 겁니다. 우리 옆분과 인사하겠습니다. 감사는 찾는 겁니다. 여러분 찾아보셨습니까? 거의 없으실 겁니다. 그냥 길바닥에 있는 것처럼 죽는 것처럼 여러분 생각하시는데 감사 찾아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단어가 영어로 뭡니까? thank라고 하고 생각한다는 think라고 하는데 이 두 단어의 뿌리가 같은 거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가 감사하려고 하면 뭘 해야 합니까? 생각을 해야 합니다. 뭘 생각을 합니까? 지나온 과거, 지나온 반년, 아니면 여지껏 살아왔던 인생을 한번 돌아보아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는 것을 가리켜서 기억해낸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기억력이 좋으셔야 됩니다. 신명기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너희가 광야 사십 년 가던 길을 기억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광야에 사람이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할 수 있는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농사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길을 가는 동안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추위와 더위를 이 구름과 불기둥으로 막아주시고 지켜주셨다는 겁니다. 새벽마다 만나를 내려주십니다. 그것을 거두어 매일매일 하루를 먹고 살았습니다. 고기가 부족하면 메추라기를 하나님께 주셔서 그거를 먹고 또 건강을 유지했던 겁니다. 광야에는 물이 없습니다. 근데 반석에서 물을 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짐승들을 마시게 하셨습니다. 광야에는 여러 부족들이 삽니다. 그들과의 전쟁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또 승리하게 해 주셨다는 겁니다. 광야 사 일도 아니고 사 년도 아니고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섬세한 보살핌이 없었더라면 단 하루도 못 살았을 겁니다. 사십 년 너희가 어떻게 살았는지 기억하라는 겁니다. 우리, 우리 장로님 올해 구십칠 세인데 구십칠 년간의 인생을 어떻게 살았는지 한번 돌아보시면 저번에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다. 여러분 아마 다 기억하셨을 겁니다. 지난 육 개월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여러분 기억력을 한번, 한번 복귀시키시기를 바랍니다. 많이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는 땅에 떨어진 거 그냥 줍는 게 아니라 찾아내는 겁니다. 밤에 하늘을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별을 볼 수 있으실 것 같지만 요즘은 별을 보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대부분 인공위성들이 많이 떠 있다고 합니다. 별을 보려고 하면 집중해서 여러분 하늘을 계속해서 응시하셔야만 별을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감사도 그렇습니다. 그냥 우리의 삶에 감사할 게 뭐 있어? 이렇게 지나치면 감사를 찾을 수 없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의 생각들과 기억 속에 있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개입하셔서 도와주셨던 기억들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내면 그게 감사의 제목이 되는 겁니다. 그걸 노트에 기록이 되면 우리는 일평생 동안 감사를 잃지 않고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하루에 여러분 한 개씩만 감사하면 일 년 내내 삼백육십오 일 감사하며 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바울도 그의 사역을 마무리를 하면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그랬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입니다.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다 그랬습니다. 바울은 예수 믿기 전에 예수를 박해하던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옥에 놓고 죽였던 사람입니다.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이방인을 전도하라고 하는 사도의 직분을 그에게 주셨던 겁니다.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는 어렵고 힘든 모든 사역을 정리해 보면서, 아, 내가 한 것 같은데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돌아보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 그렇게 고백한 겁니다. 오늘 여러분에게도 바울의 동일한 고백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내가 내 힘으로 나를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내가 여기에 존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생각하시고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맥추 감사절을 맞이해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늘 우리를 도우셨던 그 하나님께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는 지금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내가 고통 가운데 있으면 나 혼자 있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임마누엘의 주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지금 슬픔 가운데 있다고 하면 나 혼자 슬퍼하는 것 같은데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의 위로자가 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삶의 길과 방향이 막막합니다. 불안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야곱 아실 겁니다. 형 에서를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갑니다.
형에게 주어진 장자의 축복을 빼앗았으니 잠깐은 기쁜 것 같았는데 형의 보복이 두려워서 지금 부지런히 도망을 가는 겁니다. 베델이라고 하는 곳에 이르렀습니다. 잠을 자는데 꿈을 꾸었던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꿈속에서 야곱을 향해서 <clears throat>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며 내가 너를 다시 이 땅으로 데려오겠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결국 여러분, 야곱이 어떻게 됩니까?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한 이십 년간의 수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개입하셨던 겁니다. 미국의 사업가 중에 스탠리 텐이라고 하는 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이 예수를 잘 믿는 분이었고 사업에 성공하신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병원에 가니까 척추암 삼 기라고 하는 진단을 받습니다. 당신 곧 바로 죽습니다. 사람들은 스탠리 텐이 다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건강한 모습으로 회사에 탁 나왔습니다. 사람들이 놀라서 물었던 겁니다. 어떻게 사셨습니까? 그랬더니 스탠리 텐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하나님께 감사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병들게 된 것도 감사합니다. 병들어 죽게 된 것도 감사합니다. 저는 죽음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살려주시면 살고 죽으라면 죽겠습니다. 하나님, 무조건 감사합니다. 매 순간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또 감사했더니 암세포가 다 사라지게 되었고 내가 건강하게 되었다. 그렇게 간증을 했던 겁니다. 하나님, 여러분 가운데 늘 매 순간 함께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질병 가운데 있든 고통 가운데 있든 그 어떤 문제 가운데 있든 그 문제와 질병을 해결하시고 여러분에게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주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붙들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는 여호와 이레에 감사를 드려야 됩니다. 여호와 이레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신다는 뜻입니다. 여호와 이레 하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믿음의 조상이 딱 떠오르게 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백 세의 아들 이삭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겁니다.
그 아들을 죽여서 불에 태워서 나에게 드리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산으로 올라갑니다. 아들이 묻습니까? 나무와 불은 있는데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신다. 제단을 쌓아놓고 이삭을 죽이려고 할 때 하나님이 막으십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보니까 수풀에 양이 한 마리 걸려 있는 겁니다. 그 양을 잡아다가 하나님께 이삭 대신 번제를 드립니다. 아브라함이 그곳을 여호와 이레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준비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의 미래에 많은 것들을 준비해 놓고 기다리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맥추감사절을 맞이해서 지난 육 개월 동안 우리를 도우신 에벤에셀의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지금 나와 함께 계시고 앞으로도 나와 함께 계셔서 우리의 미래를 친히 인도해 가시고 준비해 가실 임마누엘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께 여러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감사할 이유들이 많이 많이 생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운 하나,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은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감사절기를 맞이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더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더 계수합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셨던 것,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현재에도 앞으로도 우리의 삶에 축복을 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늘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